빠셔, 빠셔, 빠셔. 아, 필살기 썼는데. 아, 헷갈리잖아 저거. 둘, 하나, 둘, 빠, 빠. 불 타고, 불 타고. 마무리. 팔, 구, 십. 빰, 빰. 개구. 갱플랭크 궁 겁나 쓰네. 가판 닦아라. 오, nice. 오십 대 오십이었네. 개 위험했는데. 지금! 아, 까비. 입으로 이거 말을 하면 안 돼.
Nicely timed.
목재는 이만하면 충분하겠지. 한 세 번만 더 할까? 그 다음에 석재, 석재 때우고. 지금! 까비. 한, 한 목재 한 오백만 쌓고 갈까? 식량도 많은데. 백, 아.
Breathe, you have done well.
You have done well. 와, 뭐야. 금색 왜 이렇게 안 돼?
Patience, do not move too quickly, for haste breeds only failure.
그래서 지금 목재 풍년이다. 목재 오백만 채워가자. 아, 왜 그래? 그렇지. Nice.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 오백이면 충분하겠지, 목재. 됐어. 이만하면 충분해.
That will set you in good stead from here.
지금이 꿀인데 육백 개 정도 있어야 되나? 자, 목재가 몇 개나 필요하지? 방어책이 몇 개더라? 제일 비싼 게 목재 백 개 들었던 것 같은데, 방어책. 충분할 것 같아. 석재 가자, 석재. 한번 피해야겠네. 피하자, 피하자. 맨 위 세 번째 들어갔다가 두 번째 들어갔다가 세 번째. 이건 제가 봤습니다. 참 쉽죠? 이거는 대시, 대시펜만 피하면 돼. 그렇지. 이 번, 사 번. Nice! 개잘해. 그레이펠 터널. 어? 뭐야, 밑에 열렸네?
뭔데?
A hidden passage. Perhaps you can make it harder for the Northerners to progress.
이게 Hand of Fate 일 편 오십 시간의 고인물의 실력입니다. 댕의 눈으로 봐라. 뭐야 이거 통과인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아, 요새화한다. 좋은데. 요새화하는데 오래 걸리나? 칠백팔 명의 병사. 어? 이거네. 삼 번, 사 번 칼. 개잘해. 잘하죠? 이런 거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요새에서 온 소식. 병사 자꾸 죽는데?
History and time work in strange ways. I'll forgive you visiting such an amateur.
임의의 저주. 저주가 없잖아.
Until now, you had no idea what true power was.
이러면 다 열었는데? 요새화 됐니? 뭐야, 터널 통과인데 주사위가 필요해. 아, 이거를 <laughs> 이걸 못 넘네. 십이인데. 저는 병사 필요한데 지금? 석재가 없는데? 아, thank you. 방책. 석재가 성문 필요? 성문은 몇 갠데? 석재 십에 목재 칠십. 근데 왜 못 짓지? 이걸 지어야 석, 지을 수 있나? 아, 이거 한동안 왔다 갔다 해야 되네. 대장님. 오! 어, 터널 요새화 돼가지고 저기서 막히네. 대박인데? 석재 좀만 더 캐고. 이거 이 번 아니, 사 번 칼이다. 그치. 이 번 아니면 사 번. 와, 나 개 잘해. 갑자기 겁나 잘한다, 나. 보인다, 이제. 다 보여. 어떡하지? 다 보여버리는데. 돈 마이너스 이십 뭐냐? 진짜 그렇게 할 겁니까? 그렇다면 내게도 수단이 있지. 아! 돈 못 쓴다. Shit, shit. Oh my god.
아, 이거 언제 완성되는 거야 이거? 네, 요새 떠나고 내가 막자. 계속 막아야겠다. 그냥. 균형의 수호자야? 균형의 수호자 오십 대 오십 맞추는 거 보소. <laughs> 감사합니다. 북부춤을 춰라 북부인들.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갈기고 갈기고 불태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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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빰. 필드가 너무 빰 빰 빰. 개잘해. 단 한 방도 허용하지 않는다. 해놓 프로게이머 해야겠다. 이러면 몇 명인데. 그래도 사십육 명 죽네. 내가 막으나 마나 소용이 없잖아 솔직히 이거. 칠십오 퍼센트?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석재 한번 더 캐고 올까? 완성됐단 소린가? 아, 이거 좀 힘든데. 이거 둘 중 하나인데 이거. 이게 대실패고요. 이게, 이게 성공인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아, 미안합니다.
These tokens represent the expansion of the game. More options, more cards, more opportunities.
아, 왜 이렇게 주사위가 안 나오냐? 저주인가? 실화인가? 터널 저거 강화하고 싶은데. 됐어.
Victory. You are learning.
기이한 반지를 발견하여 이후 조사하기 위해 가방에 넣는다.
Well done.
Well done. 이 석재 한번 더 캐고.
댕댕 없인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렸잖어. 댕댕이 조사불어.
조, 조아브로라고 적었는데 왜 조사브로라고 나와? 뭐지? 천만원 감사합니다. 다시 들어보자.
댕댕 없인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렸잖어. 댕댕이 조사불어.
어? 뭐지? 조, 조아브로라고 써있는데 왜 조사브로라고 나와? <laughs> 뭐지? 본심인가? <laughs> 뭐지? 이게 몇 번이라고? 삼 번? 사 번? 이십팔 퍼센트 뭐야? 균형의 수호자야? <laughs> 댕댕이 조사브로. 점 찍으면 저렇게 나와? 이거, 이거 뭐, 왜 균형의 수호자입니까? 뭡니까? 사 번이야? 어, nice. Thank you. 요새 완성하러 가자. 병력. 성문. 대, 계속 대기해야겠다, 그냥 이제는. 굳이 어디 갈 필요가 없어요. 갈 곳도 없고요. 그죠? 여기서 방어나 하고 있어야겠는데? 기다린다. 기다린다. 그래서 계속 디펜스나 해야 돼. 올 때까지. 야, 근데 조합으로가 어떻게 하면 조사가 되냐? 조의 히읗. 조사, 조사. 구, 둘, 셋, 넷. 어딜? 아, 맞았네. 오, 육, 칠, 팔, 구, 십, 빵, 빵. 마무리. 아, 깜짝이야.
보고 맞출 수 있는 거 맞냐고요? 저거 야바위? 저거 보고 맞출 수 있어요. 미세하게 얘가 들어가는 위치랑 그런 걸 보고 알 수 있어. 들어갈 때 이게 네 번째로 들어갔다, 세 번째로 들어갔다, 두 번째로 들어갔다, 이게 자세히 보면 보이거든요. 근데 나올 때 보면은 겹, 살짝 겹쳐서 나올 때, 그러면은 네 번째 들어갔으면은 애가 맨 마지막에 나올 거 아니에요. 다른 애들이 움직일 때 걔 위로 지나가는 애가 없을 거 아니야. 아, 걔 위로 지나, 지나갈 거 아니야. 전부 다. 맨 마지막에 들어갔으면. 그래서 그걸 보고 겹치는 걸 보는 거야. 겹치는 걸. 그래서 마지막에 싹 나올 때 겹치면서 누가 위로 지나가. 그럼 걔는 걔보다 밑에 있다는 소리잖아. 근데 걔보다 밑에 있는 애가 안 겹친, 뭐야, 한 명은 왼쪽으로 가버려. 그러면 얘가 아래인지 얘가 아래인지는 확인이 안 되잖아. 그때부터 이제 그냥 확률 게임 들어가는 거야. 오십 대 오십. 얘가 얘일 수도 있고 쟤일 수도 있고. 그때는 찍는 거지. 근데 그거를 아이템으로 확률을 줄일 수 있어. 지금 제가 뚜껑 차고 있는 게 실패 하나를 줄여주는 거잖아요. 그럼 실패 하나는 확실해지잖아. 그러면 그때부터 확률이 아무리 줄어도 최대 오십 대 오십까지는 간단 말이에요. 못 맞춰도. 근데 만약에 저기 뭐야, 거기다가 또 gamble 한번 덜 썩습니다 이런 것까지 있으면은 개꿀이지. 실력 게임이에요. 실력 게임. 지금 몇 프로냐? 이거 완성했냐? 아, 돈 또 없는데 자꾸 그럴래? 오, 나이스. 시장 삼삼오. 병력 사십오 퍼센트야? 아, 계속 대기해야 되네. 뭐 자원 더 가져올 거 없어. 대기. 왜 겁나 많이 나오네. 다 됐네? 오케이. 그러면 갔다가 돌아와서 병력 감시망루 방어도 백육십, 목재랑 석재 충분. 최대치를 아까 전에 십삼 깎였어. 저준가 뭔가 이상 걸렸어. 나가서 싸우는 게 안 돼. 나가서 싸워도 사, 적의 병력이 안 줄어요. 나가서 싸워서 이기면은 벽의 병력, 병력이 줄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야. 그런, 그런 거였으면 내가 나가서 미리 다 싸웠을 텐데.
I'll have you know my friend here is killed far better than you.
뒤졌, 뒤졌, 뒤졌. 아, 맞아. 칠, 팔, 구, 십. 어디 딜을 하려 해?
아, 필살기 썼잖아. 필살기 속도가 느려 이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 빰. 애들 공격해오는 거 디펜스로 반격 한번 넣고, 그 사이에 평타 한번 넣고, 또 디펜스 반격 넣고 평타 넣고, 광살 놓, 광전사 녹아요. 네, 댕아 반갑습니다. 사 턴 후면 최종 전투라고? 벌써? 아직 목재 완성 못했는데 방어도. 아, 몇 프로인지 봐야겠다. 삼십 퍼센트. 아, 더럽게 오래 걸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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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라클립스 근데 스킬이 바뀌었는데 뭐가 바뀐지 모르겠어. 쉴드가 내가 맞으면 쉴드가 터지면서 데미지를 준다고 하는데 없는 것 같은데 데미지. <clears throat> 이제 멜라클립스 말고 딴 거 써야겠다. 대장장이 키워야지. 어, 힐러 없네. 늙은 죽었어. 어, 피했잖아, 피했잖아, 피했잖아. 오케이. 어, 개위험. 체력도 많지. 용납할 수 없다. 어딨어? 개 썰어서. 이거 끝나면은 호라이즌 제로던 디엘씨. 명성사. 와, 명성 오십육이요. 아우, 식향 세 개 감사합니다. 폭식하고. 요새 언제, 언제 완성되는 거야? 어? 다 있네. 팔백사십. 이것만 하면 되네. 됐다. 구백 채운다. 들어와. 이십오 퍼센트.
떠난다. 오십 퍼센트. 임무 기다린다. 제국 요새 보고하기. 보고하기? 아, 함정이었습니다. 병사가 더듬이 말한다. 평화를 약속받고 마을 안으로 들어섰지만 마을의 전사들이 수천 명이 저희의 뒤를 쳤습니다. 손도 쓸 수 없었습니다. 괴물과도 같은 야만인이 그를 용병, 지금 즉시 내 병사들을 이끌고 마을을 향하게 알프스 놈들의 지휘관을 데려오게. 그러면 진실을 알 수 있겠지. 오, 병사 사백이십칠 명? 아, 방어구나. 동료 플래티넘 맞아요. 멜라클립스 업글 다 해서 그래. 이제는 대장장이로 바꿀 거야. 피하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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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얘 왜 자냐? 오케이. 어, 불칼 겁나 센데 진심. 왜 또 자냐 쟤. 나이스. 불칼 겁나 세. 그을린검이 북부인 데미지 플러스 백육십오 퍼센트라서 데미지 잘 들어간 건데 그냥 데미지 자체는 약하더라. 십육인가? 그냥 칼이랑 똑같아. 됐어. 잡으러 가자. 이렇게 가면서 잡으면서 가야 되나? 반대로 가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아, 잘못 눌렀다. 요새는 알아서 지키겠지? 아, 왜 이러세요?
If you've ever wondered why the mages organized in my day, half-talented frauds like this one gives you a good idea.
이 전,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쉴드 있을 때 또 쉴드 쓰면 heal 된다고요? 어, 아, 그런 거 없지 않나?
쉴드 받고. 어, 터트 더럽게 많네. 빰, 빰, 잘못 찔렀다. 죽어! 어우, 정신없어. 어, 불 꺼졌네? 왜 꺼졌지? 끝! 어, 얘 북부 대장이었어? 얼굴이 있었는데? 가면이 벗겨진 건가? 어? 뭐야? 전면전에서 백삼십삼 명의 제국군이 죽었다고? 전면전을 왜 하는데? 서리군주래. 폭군 서리. 잡자. 소농민 또꼴. 펴펴. 잘한다. 오, 멋있다. 갑옷. 우와, 쟤, 제 갑옷 세트 나도 입을 수 있나? 북부의 챔피언. 그의 차가운 눈과 마주치는 순간 그의 손에 죽은 많은 사람들을 느낄 수 있었다. 롤단은 최근 한 일례였을 뿐이다. 폭군의 일반 공격을 막아내는 얼음 갑옷을 좋아한다. 강타를 이용하여 그들의 갑옷을 깨뜨려야 한다.
You do realize you've got us in the middle of
어디 쉴드야? 일단 잡목부터 잡고. 우리 애들 갈리네. 뒤에 숨은 거 보고. 빰빰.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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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 빠샤. 아, 폭군 녹아요. 폭군 녹아요. 폭살녹. 폭살 폭살. 폭군 살살 녹는다.
가자. Easy. Easy game. 전투에 갇힌 두 부대를 살펴보기 위해 멈춘다. Clear? 못했네? 금색 못 땄네? 북부인 군대를 물리치지 못하였다고? 왜? 아까 전에 근데 사백 명 전면전이 뭔데 백삼십삼 명이 나가 떨어지지? 아, 은색 됐네.
You have built your towers right into the heart of northern territories and held them against great forces.
에이글의 방패, 북부의 정의. 오, 방패 멋있다. 에이글의 방패가 더 멋있다. 오, 가시 박힌 뼈 갑옷이지. 아까 그건가 본데 걔가 입고 있던 거? 어, 아니 근데 뼈가 아니었는데 그건? 댕댕이 목소리 너무 매력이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플래티넘 쌍칼. 겁쟁이의 파멸. 망자의 마차. 망원경, 불법거래, 습격방어. 작업자의 망치. 이건 또 뭐지? 새로운 저거네. 토큰 무기네. 그레이펠 터널을 탐험하여 다음을 받았다. 과녁의 중앙. Easy easy. 정의 깼고. 아, 금색 못 깼는데 뭐 굳이 깰 필요 있나. 금색 같은 거 나중에 무한모드 나오면은 금색 다 깔, 다 깐 다음에 카드 얻고 무한모드에서 돌리고 그러면 될 듯. 매달린 남자 넘어갑시다. 동료도 이제 대장장이로 바꾸자.
A smith, and a fine one.
바꾸고 대장장이
Of all your companions, I respect her the most.
이거 다 빼봐. 빼봐. <coughs> 망자의 마차, 불법거래, 대장장이 퀘스트 넣고 습, 습격방어, 망원경? 망원경 왠지 저기 encounter 보여주는 걸 것 같은데. 망원경이랑 새로운 거 넣자. 망원경 넣고 고블린 마을 너무 사기인가 이거? 거래소는 돈 없어서 못하고 결투 빼고 새로운 거 습격방어 넣고 이대로 갑시다. 물자는 철퇴 빼고, 아니다 아니다. 철퇴 토큰 있었나? 부패한 자 이십 개체. 아, 이거 명예 많이 필요해요. 아까 그 쌍검? 이게 대장장이 퀘스트지. 대장장이에서 이 아이템을 업그레이드하고 토큰 해제했죠. 일단 이거 넣고 탐구의 철퇴. 이번에 퀘스트가 누구랑 싸우는 거더라? 이건 뭐지? 해금 조건. 아직 안 뽑아서 모르네. 갬빗. 농부들의 마음을 돌린 데에는 많은 방법. 이, 이것도 북부인이랑 싸우는 거지? 내 기억에 의하면 이것도 북부인인데. 그러면 버클러. 이렇게 갑시다. 아 맞다. 이것도, 이것도 북부인 맞다. 북부인 쳐들어오는 거다 이거. 매달린 남자.
If you fail to take tokens with you, you will lose the opportunity to open new cards.
타로점 보고 싶다. 타로점.
고딩 때, 고딩 때래.
Even so, too many tokens can weigh you down and make your challenges harder.
스무 살 때 타로점 보는 거 재미 들려갖고 친구들하고 알바 끝나면은 맨날 타로 보고, 보러 갔었는데. 알바 같이 하는 애들하고.
Darkness haunts us everywhere, does it not?
근데
Creeping slowly into the choices we make.
타로랑
Even the friends you hold near and dear are touched by their compromises.
사주랑 이런 거 진짜 제대로 못 보는 데 가면은 그 아줌마랑 아저씨들 말 겁내 못해줌. 진짜 겁내 재미없게 맨날 똑같은 말 똑같은 말 똑같은 말. 음, 뭐, 뭐 하면 잘 될 거고, 어, 그 나중에 좋은 복이 굴러 들어올 거야. 맨날 똑같은 말밖에 안 해. 그리고 어 그러면은 저기 뭐 재물운은 어떻게 되나요? 응, 사십이 넘으면 돈이 많이 들어올 거야. 다 똑같은 거. 넌 대기만성형이라서 나중에 잘 될 거야. 핵노잼. 연애운은 어떻게 되나요? 응, 사십이 넘으면 <laughs> 연애를 할 수 있을 거야. 상황을 더 논의한다. 이게 말 구하는 거였나?